타인의 인격을 존중하지 않고 제멋대로 말 함부로 하는 인간과는 멀리해야 한다. 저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명심하고 꼭 실천하겠습니다. 함부로 남의 인격을 무시하고 판단하는 말 하는 사람 있긴 있더라고요. 교양이 없다고 생각하게 되지요. 나 자신도 조심. 말 때문에 상처 입고 상처받고 우리 몸에서 혀를 제어하는 것이 얼마나 큰 지혜인지요. 똑똑한 사람은 절대 안 꺼내는 말 다섯 가지. 품격 있는 언어 습관을 위한 지침서. 서론. 말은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을 넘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고 타인과 관계를 맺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특히 지혜로운 사람들은 말 한마디의 무게를 알고 신중하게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의 언어 습관에는 품격과 배려가 깃들어 있으며 불필요한 갈등이나 오해를 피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글에서는 똑똑한 사람들이 절대 입 밖으로 꺼내지 않는 다섯 가지 말과 그 이유, 그리고 실제 사례를 통해 그 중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본론 일. 내가 다 했어 또는 내 덕분이야. 자신의 성과를 과시하거나 모든 공을 독차지하려는 말은 듣는 이에게 불편함을 주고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팀워크의 중요성을 알고 동료들의 노력을 인정하며 함께 성취를 이루어냈음을 강조합니다. 겸손한 태도는 신뢰를 얻고 더 큰 협력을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례 일. 프로젝트 성공 후. 부적절한 말. 이번 프로젝트는 내가 다 했어. 내 덕분에 성공한 거야. 적절한 말. 모두의 노력 덕분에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오오님의 기여가 컸습니다. 이. 난 못해 또는 불가능해. 부정적인 말은 스스로의 가능성을 제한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은 자신감을 높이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의지를 북돋아 줍니다. 사례 이. 새로운 업무 제안. 부적절한 말. 난 못해. 너무 어려워 보여. 불가능할 것 같아. 적절한 말. 새로운 도전이지만 최선을 다해 배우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부분은 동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삼. 내 잘못이야 또는 내 탓이야. 타인을 비난하거나 책임을 전가하는 말은 갈등을 유발하고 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건설적인 대화를 시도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태도는 갈등을 해소하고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례 삼. 업무 실수 발생.
부적절한 말. 내 잘못이야. 왜 그렇게 처리했어? 내 탓에 문제가 생겼잖아. 적절한 말, 이번 실수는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지 함께 논의해 봅시다. 사. 나 때는 말이야 또는 옛날이 좋았지. 과거를 미화하거나 현재를 비판하는 말은 세대 간 갈등을 조장하고 변화에 대한 거부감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현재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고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는 노력은 사회 발전에 기여하고 개인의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 험담이나 비방. 타인에 대한 험담이나 비방은 인격을 훼손하고 신뢰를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타인의 장점을 칭찬하고 긍정적인 면에 집중합니다. 험담 대신 건설적인 대화를 나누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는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사회 전체의 분위기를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 똑똑한 사람들은 말 한마디의 힘을 알고 신중하게 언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은 긍정적이고 격려하는 말을 통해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갈등을 해소하며 협력적인 관계를 구축합니다. 또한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합니다. 우리 모두 똑똑한 사람들의 언어 습관을 본받아 품격 있는 언어 사용을 통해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